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체육 시간입니다. 체력을 달리며 체력을 길러요. 지금 1단원은 체력 운동으로 건강한 생활을 이라는 모토로 해서 체력을 증진시키는 데 포커스가 있죠. 자, 봅시다. 달리기를 하면 어떤 점이 좋은가요? 달리기를 하면 심폐지구력이 강해지죠. 오래 왕복 달리기로 체력을 기르기. 오래 왕복 달리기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오랫동안 정해진 구간을 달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활동입니다. 오랫동안 지치지 않고 계속 운동할 수 있는 힘을 기르기 위해 친구를 배려하며 왕복 달리기를 해봅시다. 왕복 달리기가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사람이 서 있고 원래는 여기에 뭐 양쪽에 콘을 두고 two step으로 하나 둘 찍고 다시 돌아왔다가 하나 둘 찍고 다시 돌아왔다가 이게 1회예요. 1회. 그래서 하나 둘 찍고 하나 와서 찍고 돌아오면 하나, 또 하나 둘 찍고 돌아와서 하나 둘 찍고 돌아오면 둘, 이렇게 하는 거죠. 근데 이거를 이제 두 명이서 하는 경우도 있다, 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거 콩주머니를 뭐 옮긴다 이런 게 있죠. 자, 그 다음에 전력 달리기가 있습니다. 전력 달리기 100m 달리기라고 하죠. 전력 달리기는 자신이 낼 수 있는 최고의 속도로 빠르게 달리는 활동입니다. 친구들과 협동하며 순간적으로 강한 힘을 내는 데 도움을 주는 전력 달리기를 해봅시다. 여기는 100m 달리기인데 뭐 모둠별로 미션으로 이렇게 달릴 수도 있죠. 보통 100m 달리기는 여기가 스타트 라인이고 여기가 피니시 라인입니다. 그러면 시작을 스타트 구간, 전력 질주 구간, 그 다음에 피니시 구간, 이렇게 해서 총 세 구간으로 나눠요. 세 구간. 그래서 스타트를 얼마나 빠른 속도로 하는가, 그 다음 전력 질주, 얼마나 팔을 힘차게 앞뒤로 흔들면서 다리를 높게 들고 전력을 달리는가. 나머지 피니시 라인에서는 가슴을 내밀거나 몸을 비틀거나 다리가 먼저 가거나 이렇게 하죠. 피니시 라인에서는 가슴이 이 피니시 라인에 먼저 통과한 순서로 이제 승패를 가리죠. 그러니까 뛸 때 가슴을 내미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. 세계 신기록 보유자 우사인 볼트도 가슴 많이 내밀죠. 9초 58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. 9초 58. 자, 그러면 오늘 과제는 이 왕복 달리기입니다. 왕복 달리기. 이 왕복 오래 달리기를 two step으로 하는 거예요. Two step. Two step으로 해서 여기 가운데 쓴 다음에 여기 터치할 물건을 놓고 하나, 둘 찍고 다시 하나, 둘 찍고, 이게 1회예요. 다시 하나, 둘 찍고 돌아와서 하나, 둘 찍고 다시 돌아오면 2회. 이렇게 해서 10회, 10회를 하는 겁니다. 10회. 10회. 이렇게 10회를 하는 영상을 카메라로 찍은 다음에 체육 채널에 업로드해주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